비트코인 대망의 결정의 날이 다가왔습니다. 바로 이천이십오 년 연봉을 결정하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오늘 무조건 제가 말씀드린 여기는 돌파해야 됩니다. 또 알트코인 시장은 대체 이천이십오 년 마지막 영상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제가 목이 쉬었어요, 여러분들. <laughs> 목이 쉬었는데 <clears throat> 어제 또 그 티비 프로그램 녹화를 갔다 와서 아, 오늘 이 한 몸 불살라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트레이딩에 집중한 나머지 코가 커져버린 트레이더 코주부입니다. 아, 어느덧 여러분들 뭐 어찌어찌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이 딱 왔네요. 현재 시간 아침 아홉 시 이십구 분인데 진짜 머리 이렇게 까치집 해가지고 <laughs> 지금 일어나자마자 딱 모니터에 앉았습니다. 어제 새벽까지 제가 차트를 봤는데 먼저 어제 제가 두 개 영상을 올려드렸어요. 근데 어제 이 영상들에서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은 연봉이 마무리가 되는 날이다. 그래서 저는 일단은 과거에, 과거가 아니라 뭐 며칠 전이죠. 팔십팔 점 육 케이에 일단은 확정 익절을 했는데 평단 팔십칠 케이에서 일단은 비트코인이 우리가 원하는 상승장을 가져가려면 최소 구십이 케이 정도까지는 빠르게 상승을 해줘야 된다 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laughs> 어제 제가 댓글 이벤트로 제가 최근에 아웃백 이렇게 보내드렸잖아요. 어제 고맙다고 어제 연락이 오셨는데 하여튼 뭐 아웃백 받으신 분, 뭐 가족분들이나 친지분들 가시면 뭐 <laughs> 인증샷 하나 보내주세요. 그래서 어제 이제 연봉 마무리라니까 오늘이 제가 댓글로 연봉이라고 달아달라 했는데 <laughs> 아 이게 어감이 참 이분은 복년 연봉 <laughs> 되게 좀 어감이 이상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제가 댓글이 제일 빨리 난 사람이 좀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문기수님 뽑겠습니다. 왜냐하면 아 이거 정말 죄송한데 어차피 제가 한 명 한 명 다 드릴 거예요. 문기수님은 저희 이모랑 이름이 똑같아요. 저희 이모랑. 그래서 오늘은 문기수님 제가 댓글 이벤트 진행할 테니까 이 구글 폼으로 이벤트라고 정해주시고 그냥 이메일 하나만 보내주시면 제가 또 새해 맞이 기프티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기프티콘 댓글 이벤트는 이천이십육 년이 하루 앞으로 다가온 만큼 댓글에 이천이십육이라고 적어주시면 제가 또 새해 맞이 기프티콘 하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시간이 없습니다. 오늘 영상 힘차게 찍어보도록 아, 시작할게요. 오늘 영상 힘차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과연 기적이 일어날까요?
제가 팔십팔 점 육 케이 익절 이후로 한동안 관망을 할 것이라고 했어요. 굳이 지금 자리는 뭐다? 잦은 매매를 할 필요가 없다. 왜냐하면 연봉이 어떻게 결정되냐에 따라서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비트코인 흐름이 결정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이렇게 윗꼬리를 쭉 달고 음봉으로 현재 진행이 되고 있죠. 근데 가장 중요한 거 뭐 이제 에프브이지 구간이나 오더 블록 뭐 이런 것들 있죠. 이런 것들, 이런 각종 지표들이 다 어디서 파생이 되냐면 캔들부터 파생이 돼요. 그래서 매매 잘하고 트레이딩에 좀 자부심이 있는 사람들은 항상 이 캔들을 기준으로 먼저 본단 말이에요. 어떤 캔들? 긴 타임 프레임의 캔들. 예를 들어서 뭐 주봉이 끝날 때는 주봉의 캔들을 먼저 보고 그 주의 흐름을 크게 예측할 수 있고, 뭐 일봉도 마찬가지고. 그, 그래서 이 큰 흐름을 먼저 잡고 나간 다음에 이 시간봉을 보면서 세세한 타점을 잡아나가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왜 이 연봉이 중요하냐면 이 연봉이 어떻게 마감되는지에 따라서 내년에 어느 정도의 흐름이 결정될 수 있는 자리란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윗꼬리가 긴 캔들과 또 이렇게 음봉으로 마감이 되잖아요. 그러면 이 캔들만 보면 어떻게 해석이 가능하느냐. 매도세가 매수세보다 우위에 있고 또 이렇게 음봉으로 마감이 된다면 내년에 이천이십육 년 캔들의 시가가 여기서 시작을 해요. 그러면 여기서 꼬리 없이 이렇게 상승하는 거는 거의 확률적으로 낮습니다. 즉 이 꼬리를 터치하고 상승하는 게 가장 일반적이란 말이에요. 여기서 최소 우리가 내일 새벽까지 어떤 식으로 캔들이 형성되면 좋냐면 도지형 캔들이나 이 음봉의 몸통의 두께를 줄여주는 캔들이 나와야 됩니다. 매수세가 유입됐다는 신호가 이 캔들의 형성이 되어야지 이천이십육 년에 형성되는 첫 캔들도 매우 좋은 상태로 시작할 수 있어요. 그 기준이 최소 구십일 케이에서 저는 구십삼 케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새벽 이 가격대를 과연 달성을 해주고 이 캔들이 이쁘게 형성될 수 있는지 이 가능성에 대해서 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가능성 첫 번째, 이거 좀 웃자고 하는 소린데 이거 제가 영상 찍으려고 진짜 지어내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아 진짜 제가 새벽에 꿈을 꿨거든요. 아 이거 제가 말할까 말까 오늘 영상 녹화하면서 고민했는데 그, 그 코즈부터 쇼하는 것 같다고 그냥 믿든 안 믿든 말할게요. 이게 여러분들 자유니까 뭐. 전 진짜입니다. 제가 지하철역에 앉아 있었어요. 제가 수원역에, 이름도 이 역까지 기억나요. 수원역 그 이제 그 대합실이 있거든요. 여기에 이렇게 딱 의자에 이렇게 앉아 있었는데 갑자기 제가 이렇게 다리를 꼬고 앉아 있었어요. 근데 여러분들 그 영화 범죄와의 도시 보셨죠? 근데 어떤 할아버지가 지나가면서 어디서 개아리를 틀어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 막 되게 생생했거든요. 근데 갑자기 막 백 케이 막 이러는 거예요. 진짜로 이게 안 믿을 수도 있는데 진짜 백 케이 백 케이 이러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깜짝 놀라가지고 딱 깼어요. 근데 이제 바로 핸드폰을 보니까 한 구십 케이 근처 또 찍고 내려와 있더라고요. 뭔가 십이월 삼십일일 좋은 징조인가 뭐 하면서 뭐 하여튼 아침에 그랬었습니다. 뭐 하여튼 믿거나 말거나인데 그래서 뭐 웃자고 해본 소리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는 기술적 분석 본격적으로 들어갈게요. 먼저 이 아이씨티 트레이딩의 구조상 지금 한 시간 봉상 이 harmonic 패턴상 약세 패턴을 뜻하는, 또 하방 추세로의 전환을 뜻하는 이 박쥐 패턴이 형성이 되어 있어요. 통상적으로 이 D점 이후에 이렇게 하락 파동이 진행이 되는 형상이에요. 근데 한 시간 봉상 이 마지막 하락 파동이 마무리되는 위치가 바로 팔십육 점 사 케이 정도였어요. 근데 이 팔십육 점 사 케이 정도에서 어떤 게 형성됐느냐, 바로 이 에스에스엘 구간이 형성이 되었습니다. 바로 롱 포지션에 진입한 사람들의 손절가를 터뜨리기 위한 이게 형성되었죠. 그 다음에도 지속적으로 꼬리를 만들어 주면서 시장을 흔들어 제꼈어요. 근데 여기서 좀 특이한 게 발생되었는데 바로 order block이 이 팔십육 점 사 케이에서 발생이 되었어요. 이 order block이 뭐냐? 오랜만에 듣죠 여러분들? 바로 마지막 캔들의 영역에서 스마트 머니, 즉 큰 세력들의 자금이 들어왔을 때 생성되는 강력한 매물대 지지라인이 바로 오비 매수 order block입니다. 근데 이 매수 order block이 약 팔십육 점 사 케이에서 육 케이 부근에 형성이 되었거든요. 하필 또 공교롭게도 이 harmonic 패턴상 약세 패턴인 박쥐 패턴이 끝나는 이 타겟 사 지점에서 그 다음에 이제 로켓 지표가 뜨면서 또 중요한 것은 이 구십 케이 근처에서 급락을 할 때 이 에프브이지 갭이 생겼어요. 근데 이 에프브이지 구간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바로 자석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를 터치하러 간다고. 근데 여기를 order block 구간을 형성되면서 지금 현재 터치를 해줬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한 가지 가설을 지을 수가 있어요. 이 시간봉상 형성된 이 order block 구간을 깨지 않으면서 이백일선 부분만 지켜주면 이 완전한 harmonic 패턴상 약세 패턴이 무력화되는 이 구십 점 사 케이까지 일 차적으로 돌파를 해줄 수 있겠다라는 가설이 세워졌습니다. 왜 너가 트레이더인데 가설 가설하냐? 여러분들 원래 트레이딩은 본인만의 가설을 세우고 그 안에서 원칙을 세우고 매매를 해나가는 과정입니다. 자, 이때까지 돌이켜보면 여기서부터 쭉 박스권이었어요.
근데 이제는 박스 매매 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일단은 힘의 응축이 많이 됐어요. 박스권도 매, 한평생 이렇게 박스권이 지속될 수는 없잖아요. 보통 박스권이 끝나기 전에 강한 신호들이 발생되는데 박스권 하면 점점 이렇게 거래량이 줄어들어요. 근데 이 바닥권에서 지금 다시 거래량이 강하게 올라오고 있단 말이에요. 이 뜻은 이제 박스권이 끝나간다는 강력한 의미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지지라인을 봤을 때 강력한 지지라인이 점점 두텁게 형성이 되고 있어요. 저항 라인은 아직 이 위쪽에 있는 비에스엘 구간, 숏 포지션에 대한 유동성을 터뜨리지 않았기 때문에 굉장히 얇아져 있는 상태입니다. 즉 저항선은 얇아져 있고 지지선은 두껍게 형성이 돼 있다 라고 이해하셔 주시면 굉장히 이해가 쉬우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게 제가 역커브핸들 패턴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었잖아요. 그쵸? 이게 바로 하락 추세를 뜻하는 역커브핸들 패턴인데, 보통 자 이렇게 밥그릇 뚜껑 만들고 추세를 롱꼬시하, 롱꼬시기 한번 하고 retest 이후에 이 높이값만큼 하락하는 게 역커브핸들 패턴이에요. 근데 자 여기서 보면 정확하게 기영이 머리 만들어주고 롱 포지션 꼬시기 하고 페이크 패턴 한번 주고 이런 식으로 내렸어야 돼요. 근데 어젯밤에 어떤 현상이 발생을 했냐면 여기서 시간봉 삼십 분 봉상 상승 divergence가 이렇게 떴어요. 그 다음에 다시 채널 안으로 들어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사실 여기서 높이값만큼 하락을 못했으니까 역커브핸들 패턴은 다행히도 무력화가 된 겁니다. 그래서 저는 어떻게 포지션을 구축할 거냐 하면은 십이월 삼십일일 연봉이 마감될 때 지금 현재 자리에서 제가 말씀드린 라인을 지지해주고 만약에 구십일 케이, 이 케이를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온다면 과감하게 저는 실시간으로 롱 포지션을 바로 탑승할 예정입니다. 그 뒤에 저는 충분히 연봉이 잘 바뀌면 구십팔 케이 일봉상 에프브이지 구간 여기까지는 상승할 거라 시라, 다시 할게요. 이 에프브이지 구간 제가 뭐라고 했어요? 자석. 충분히 이 구십팔 케이 구간 터치를, 터치를 하러 갈 가능성 매우 높다고 보고 있어요. 하지만 지금 자리에서 빌빌거리다가 이런 식으로 또 이탈하고 오늘 밤에 마감을 이렇게 음봉으로 마감해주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절대 저가라고 생각하고 이 바닥의 지지는 이 연봉의 매도 압력으로 인해서 약해질 수 있기 때문에 절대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저는 그래서 오늘 밤에 종치는 것만 딱 보고 이 캔들 마감 형성을 중점적으로 볼 예정입니다. 이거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진짜 마지막 롱 탑승 기회가 될 수도 있고 마지막 탈출 기회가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이게 우연의 일치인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제이피 모건 씨이오가 뜬금없이 비트코인을 미, 아, 다시 할게요. 비트코인 및 암호화폐에 대한 자신의 생각이 틀렸음을 인정한대요. 이것은 실체가 있다. 우리 모두가 사용하게 됐다. 하, 참 기관들 진짜 가지가지 합니다. 그쵸?
뭐 하여튼 제가 오늘 밤이 엄청나게 중요한 날이라고 했어요. 내일까지. 근데 제가 지금 포지션 관망 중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유튜브 특성상 이거 제가 지금은 어디서 살 거다라고 말씀 못 드립니다. 왜? 제가 어디서 캔들 마감하는지 보고 살 거라고 말씀드리기 때문에. 근데 저는 여러분들과 이 관점 공유할 겁니다. 제가 어디서 사고 파는지 이 모든 것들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천이십육 년에도 트레이더로서 더 성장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할 겁니다. 그리고 제가 최근 공개한 그 프로젝트의 달성을 위해서 더 열심히 올해보다 정진할 겁니다. 올해도 정말 쉼 없이 숨가쁘게 달려왔습니다. 단순히 티비에 나오고 얼굴이 알려진 전문가로 어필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물론 제가 지금 이 자리에서 저의 방송 이력과 다양한 이력들을 공개한다면 그런 것들로 혹할 수가 있겠죠. 하지만 저는 진짜 트레이더로서 오로지 실력만으로 여러분들께 검증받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올해 키움증권에서 전국 상위 일 퍼센트의 수익률을 가진 주식 트레이더가 되었고, 바이비트 워스트 이천이십오 년 약 십만 명이 넘게 참가한 개인전 전세계 코인 투자 대회에서 삼백구십칠 등이라는 놀라운 결과를 달성했습니다. 이 결과는 한국인 중에 약 오백 등 안에 드는 사람이 별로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뤄낸 놀라운 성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구독자가 늘어나고 이제 막 댓글도 많이 달림에 따라서 어깨가 무거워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책임감을 또 무거움을 피하지 않겠습니다. 제가 저의 십오 년 동안의 모든 트레이딩 노하우를 이 로켓 지표 한 곳에 담아놨습니다. 어떤 종목이 상승하기 전에 이러한 로켓 표시 매수 신호가 뜨고요. 하락하기 직전에 이러한 매도 신호가 뜹니다. 물론 주식시장에도 활용할 수 있고 현물 또 파생상품 할 것 없이 이것 뜨면 그냥 매수, 이것 뜨면 그냥 매도 하면 되는 겁니다. 제가 엊그저께도 이 팔십팔 점 육 케이에서 여기서 잡고 모두 정리를 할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이 로켓 지표입니다. 저는 이 로켓 지표를 이용해서 여러분들과 코주부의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어디서 진행하냐고요? 제가 오늘도 당장 새벽에 포지션 잡아야 되는데 제가 지금 실시간으로 말씀을 못 드리니까 유튜브 특성상 모든 것은 저 코주부의 오늘의 Coin Story 공부방에서 약 이천팔백 분의 구독자가 지금도 함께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저의 실시간 포지션에 대한 모든 관점, 또 현재 진행 상황, 저의 포지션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또 유튜브에 나오지 않는 실시간 저의 관점과 모든 on-chain 데이터들을 이렇게 정리를 해드릴 겁니다.
저는 이 두 가지를 토대로 이 코주부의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제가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 로켓 지표를 이용해서 저의 실시간 관점과 타점들을 모두 투명하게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어디서요? 이 오늘의 Coin Story 공부방에서. 또 저희 십오 년 트레이더 경력의 노하우와 경험치를 모두 전수해드려서 여러분들과 같이 이천이십육 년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시작합니다. 저는 약 오백만 원 정도로 시작할 예정이고 이 모든 과정을 투명하게 공개해드리겠습니다. 단 선착순 인원 마감 시 조기에 종료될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물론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왜 코주부 굳이 너가 너 혼자 벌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떳떳하게 증명해 보이고 싶습니다. 이 프로젝트와 제가 로켓 지표와 이 공부방을 공유드림에 따라서 저는 진짜 대한민국에서 가장 실력 있고 신뢰 있고 정직한 코인 유튜버로서 거듭나고 싶고 만 명, 이만 명, 십만 명 구독자 달성을 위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아, 다시 할게요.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이 과정 또 로켓 지표와 이 저의 관점을 통해서 수익이 나셨다면 저한테 수익 인증과 댓글 활동을 통해 이 구독자가 또 저희 유튜브가 커가는데 조금만 도와주십시오. 더 이상 긴 말하지 않겠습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댓글 누르시면 이러한 링크 하나가 뜹니다. 여기서 여러분들 이 필요하신 거 코주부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하실 분들은 이거 체크하시면 됩니다. 아니 나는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까지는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 로켓 지표와 히든 종목 저희 실시간 관점 공유방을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신청하시면 이거는 당연히 제공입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부분 체크하신 다음에 여러분들 연락처나 아 나는 진짜 개인정보 걱정된다 하시는 분들은 이메일만 남겨주셔도 전혀 무방합니다. 하지만 이 연락처가 조금 더 답장은 빠를 수 있다는 점 그것만 양해를 해주시고요. 모든 작성이 끝났다면 제출 버튼만 이렇게 눌러주시면 저 코주부가 즉시 그리고 직접 코주부의 모든 것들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비트코인 정말 이천이십오 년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에는 저는 꼭 정확히 일 년 뒤에 아 진짜 코주부 하면 대한민국 최고의 코인 트레이더다 라는 소리를 여러분들께 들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걸 위해서 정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아직 제가 말 못할 비트코인 on-chain 데이터 많이 나왔어요. 해가 지나가기 전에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할 on-chain 데이터만 꽉꽉 눌러서 모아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게 뭐냐면 비트코인 코인베이스 프리미엄 갭이라는 겁니다. 근데 이 프리미엄 갭이 역사적으로 크게 비트코인 시세와 차이가 나면 지난 과거의 사례를 봤을 때 크게 반등을 해주곤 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약 마이너스 백이십이 달러로 지난 십팔 개월 동안 가장 낮은 수준 중에 하나입니다. 역사적으로 다섯 번만 발생을 했어요. 또한 비트코인의 롱 포지션 물량은 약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후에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또 이것도 역사적으로 과거의 데이터를 봤을 때 비트코인 롱 물량이 최대치일 때 비트파이넥스 바닥의 신호가 가까워져 왔다는 강력한 징조로 해석이 되곤 했습니다. 지금 모든 on-chain 데이터들은 상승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오늘 밤까지, 적어도 새벽까지는 제가 말씀드린 이 라인을 무조건 뚫어줘야 합니다. 그래야지 우리가 기대하는 일월 반등장 현실이 될 겁니다. 자, 또 좀 되게 신기한 게 있거든요. 지난주 이티에프 자금 흐름이에요. 근데 여기서 보면 비트코인 이티에프는 약 팔천이백만 달러 순유출, 이더리움 순유출. 근데 신기하게 엑스알피와 솔라나는 순유입을 가져갔단 말이에요. 알트코인 시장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자, 엑스알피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이천이십육 년에도 조금은 일단 조심하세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엑스알피는 관점 변화 없습니다. 여기서 사면 물론 손익비가 좋은 자리는 맞아요. 근데 여기서 엑스알피가 지금 모두가 보는 지지 라인이 여기에요. 여기. 여기. 그쵸? 근데 엑스알피는 누가 제일 좋아하는 코인들이에요. 한국인들이 가장 사랑하는 코인이에요. 그래서 쉽게 이런 자리에서 반등 크게 뭐 안 줬어요. 꼭 크게 상승하기 전에 어떤 흐름을 가져갔냐면 꼭 여기 있는 지지라인 이탈하고 개인들 손절 레버리지 물량 다 터트리고 상승을 했어요. 그러면 지금 현재 이 자리에서 저는 건강한 상승을 하려면 여기서 살짝 이탈하고 밑꼬리 달고 올리는 게 오히려 건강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일봉상 이 harmonic 패턴은 사이퍼 패턴, 강세 패턴을 현재 보고 있어요. 그래서 차라리 리플 사시려면 여기 빗각 추세 라인 있죠. 여기를 이렇게 올라탔을 때 차라리 사는 게 더 안전합니다. 이 밑에 뚫고 밑꼬리 달고 살 때, 달 때 사거나 이 두 가지예요. 이거는 제가 오늘의 Coin Story 공부방에서 리플 매수 시점은 실시간으로 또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더리움도 크게 다르지 않아요. 지금 자리가 마지막 기회라고 보고 있어요. 어떤 기회? 이더리움 이 연봉이 양봉으로 바뀌는 마지막 기회예요. 이더리움도 사실 기술적 분석은 비트코인과 크게 다르진 않아요. 한 시간 봉상 제가 말씀드렸던 이러한 유동성 구간 지금 현재 소화가 충분히 돼 있고 갑자기 이러한 매수 order block도 생겨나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다시 이러한 채널 안으로 현재 여기서 order block을 이렇게 생성하고 다시 채널 안으로 들어왔어요. 그러면 여기서 만약에 오늘 양봉을 크게 띄워주면 여기 이 자리는 밑에 있는 롱 포지션에 대한 손절 유동성을 소화하기 위한 페이크 패턴이라고 볼 수 있는 게 일반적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린 매 영상마다 말씀드린 종목들이 공통적으로 네 가지예요. 비트코인, 또 이더리움, 솔라나, 리플. 이 네 종목 빼고 다른 종목들의 연봉을 한번 볼까요?
자, 폴리메시 예를 들어서 이 연봉이 갑자기 오늘 밤에 이렇게 말려가지고 양봉으로 변환이 가능할까요? 또 다른 거 볼게요. 이런 종목들, 이런 종목들. 이거 불가능이에요. 사실상 이 연봉 자체가 알트코인들 이렇게 마무리가 되면, 잘 보세요. 이게 지지라인이죠. 그러면 신저가 또 이천이십육 년에 갱신한다는 소리예요. 여러분들 시장 좀 반등한다고 이런 알트코인들 제가 뭐래, 뭐라고 했어요? 여러분들께 희망 고문 드리기 싫다고. 여러분들 돈을 제 돈처럼 소중히 여깁니다. 절대 여기다 물타기 하지 말고 과감하게 포트폴리오 재구성해야 돼요. 이천이십육 년은 뭐로? 이 메이저 알트코인들로. 이더리움만 봐도 확실히 그런 자발트하고 연봉 자체가 다르죠. 어찌됐든 우상향을 하고 있잖아요. 이 밑꼬리가 뭐예요? 곧 매수세가 들어왔다는 징조예요. 근데 지금 어떠한 자발트 코인들은 이러한 캔들이 형성되어 있는 게 하나도 없다고요. 이천이십육 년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수많은 알트코인들이 정리가 될 겁니다. 이 유동성들이 메이저 알트코인들에만 집중한다면 우리는 코인 투자를 하는 이유가 분명해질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코주부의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이 로켓지표를 이용한 저의 모든 실시간 포지션과 관점 등을 투명하게 공개해드리겠습니다. 또 십오 년차 트레이더의 노하우와 저의 경험치를 전수해드릴 예정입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댓글 누르시면 이 링크가 뜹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거 체크를 해주시고, 여러분들 연락처나 아 나는 내 개인정보 걱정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이메일만 남겨주셔도 상관없으니까 확인되셨으면 제출만 눌러주시면 저 코주부가 즉시 그리고 직접 함께 이천이십육 년을 열어갈 이 프로젝트와 로켓지표, 히든 종목, 또 관점 공부방을 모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천이십오 년 저 코주부 너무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 또 많은 응원 감사합니다. 이 무거운 책임감과 응원을 절대 가볍게 생각하지 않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도 항상 열심히 노력하고 여러분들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코주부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트레이딩의 마지막 희망 코주부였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